육십 년대생의 슬픈 현실, 왜 열심히 살았는데 가난할까요? 젊었을 때 우리 세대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일찍 출근해 늦게 퇴근하고 주말에도 몸을 돌볼 여유 없이 일했죠. 가정을 지키고 자식들 대학 보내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하고 나니 남은 건 무엇인가요? 통장 잔고는 비어있고 몸은 병들었으며 연금은 기대만큼 나오지 않습니다. 많은 분이 젊을 때 고생한 만큼 노후엔 편해질 줄 알았다고 말하지만 현실은 너무 달랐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오지 않는 세상. 이것이 바로 지금 육십 년대생이 맞닥뜨린 냉혹한 현실입니다. 서류 가방 같은 세대, 너무 다른 노후의 격차. 퇴근길 전철, 창밖을 조용히 바라보는 예순두 살 김영호 씨의 이야기는 우리 시대의 자화상입니다. 삼남매를 키우며 평생을 택시 운전, 신문 배달, 공장 일로 하루 열두 시간씩 일했지만 정년을 앞둔 지금 손에 남은 건 거의 없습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쳐도 생활비로 턱없이 부족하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젊을 때 놀지도 않았어요. 일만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가난할까요? 이 한마디가 육십 년대생 세대의 절망을 그대로 대변합니다. 반면 대기업에서 오래 근무한 이상재 씨 같은 분들은 연금 삼 층 구조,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완벽하게 갖춰 여유로운 노후를 보냅니다. 같은 세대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부서진 아트 국민연금이 만든 노후의 불평등. 이 차이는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의 구조와 국민연금 제도의 불평등이 만들어낸 현실입니다. 육십 년대생은 국민연금의 첫 세대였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면 국민연금이 평생 나온다는 국가의 약속은 희망처럼 들렸죠. 하지만 노동시장의 불평등이 그대로 연금으로 이어졌습니다. 대기업 정규직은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이 꼬박꼬박 쌓였습니다. 하지만 비정규직, 일용직, 자영업자는 실직과 재취업을 반복하며 국민연금을 꾸준히 낼 여력이 없어 납입이 끊기거나 해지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결국 젊은 시절의 격차가 노후의 격차로 그대로 이어진 것입니다. 살기 위해 깼어요. 중도 해지의 아픔. 일용직 근로자였던 조정복 씨의 이야기는 가슴 아픕니다. 몸을 크게 다친 후 수입이 끊기자 당장 필요한 돈 이백만 원을 위해 국민연금을 일시금으로 해지했습니다. 평생 받을 수 있는 연금을 포기한 것입니다. 그는 살기 위해 깼어요.
그때는 살고 봐야 했으니까요. 라고 말합니다. 지난 몇 년간 국민연금을 중도 해지한 사람은 수십만 명에 이릅니다. 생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노후를 포기한 사람들입니다. 국민연금은 본래 노후의 안전망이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불평등을 키우는 제도가 되었습니다. 소득 대체율, 은퇴 전 월급 대비 연금 비율, 도 절반에 못 미치는데 사십 년 동안 빠짐없이 납입한 사람만이 그 약속된 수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정규직, 경력 단절된 사람들은 납입 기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 국민연금은 젊은 시절의 불평등을 노후에 다시 확인시키는 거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시대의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로켓 노후 격차를 줄이기 위한 연금 개편의 방향. 노후의 격차는 이제 막을 수 없는 현실처럼 느껴지지만 최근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정부가 드디어 국민연금의 구조적인 문제를 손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개편은 단순히 숫자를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맞게 다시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그동안 연금은 별표 별표 일자리가 연금을 결정하는 구조 별표 별표였습니다. 하지만 개편의 핵심은 바로 형평성입니다. 일. 연금 사각지대 해소. 국가가 함께 낸다. 그동안 연금에 가입하지 못한 저소득층, 자영업자, 비정규직을 중심으로 국가가 보험료를 대신 내주는 지원이 확대됩니다. 정부는 일정 소득 이하 국민에게 보험료의 절반을 지원하여 기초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는 별표 별표 내가 못 낸다가 아니라 국가가 함께 낸다, 별표 별표는 구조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 연금 수급 시기의 유연화, 선택권 확대. 예전에는 정해진 나이에만 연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일을 더 오래 하는 사람 혹은 일찍 쉬고 싶은 사람에게 선택의 폭을 넓히는 방향으로 개편이 논의됩니다. 조금 늦게 받으면 더 많이, 조금 일찍 받으면 덜 받는 합리적인 선택형 제도로 바뀌어 갑니다. 삼. 부부 감액 완화 및 기초연금 연계 개선. 그동안 부부가 함께 연금을 받으면 각각 감액되던 구조가 점진적으로 사라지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둘이 산다는 이유로 연금을 깎는 것은 부당하다는 여론이 정책을 움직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국민연금이 별표 별표 벌의 제도, 별표 별표에서 별표 별표 보상의 제도, 별표 별표로 바뀌는 시작입니다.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 정당한 대가를 주고 기회를 놓친 사람에게 다시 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방향입니다. 하얀색 체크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나만의 노후 삼 중 준비. 제도가 바뀐다고 해서 우리 삶이 하루아침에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나의 준비입니다. 국민연금이 든든한 기둥이라면 그 옆에 나만의 보조 기둥을 세워야 합니다. 일. 퇴직연금을 점검하고 운용하라. 많은 분들이 퇴직연금을 퇴직금처럼 생각하고 은행에 그냥 둡니다. 하지만 퇴직연금은 운용 방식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은행에 예치만 해두기보다 전문가 상담을 통해 안정형과 성장형을 나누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작은 차이가 몇 년 뒤 큰 격차가 됩니다. 이. 국민연금 납입 이력을 확인하고 채워라. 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내 연금 납입 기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끊긴 기간이 있다면 추후 납입 제도를 이용해 복원할 수 있습니다. 한 달 한 달의 복원이 노후의 월급으로 돌아옵니다. 이건 절대 미루면 안 되는 일입니다. 삼. 노후 소득의 세 번째 축, 활동 소득을 놓치지 마라. 은퇴 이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은 많습니다. 경험을 살린 시간제, 강의, 공공 일자리, 지역사회 활동 등 작은 수입이라도 꾸준히 이어가세요. 돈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 사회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활동소득은 생활의 활력과 자존감을 함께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노후 대책입니다. 서울 구로구에 사는 예순여덟 살 장선호 씨는 개편 소식을 듣고 다시 국민연금 납입을 시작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하니까 마음이 편해요. 이건 나를 위한 연금이지 남을 위한 게 아니니까요. 그의 말처럼 연금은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세울 수 있는 제도입니다. 앞정 늦지 않았습니다. 행동이 변화를 만듭니다. 이번 개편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젊을 때의 불평등을 노후까지 끌고 가지 않겠다는 것, 열심히 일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안정적인 노후를 누릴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국민연금이 처음 약속했던 국가의 평생 약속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얼마인지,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일. 지금부터라도 한 달에 한 번 연금 통장을 점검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 작은 실천이 결국 불안한 노후를 바꾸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많은 분이 이제 와서 무슨 준비를 하겠냐고 말하지만 인생의 후반전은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정보이고 두려움보다 강한 건 꾸준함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한 노후는 절망이 아니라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나는 아직 늦지 않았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이미 놓쳤다고 생각하시나요?